김포에 살고 있고 홍대에서 작업실 잡고 음악하고 있는 지니진이라고 합니다.
네 손 꽉 잡고 떠날게 멀리로. 네 손 꽉 잡고 떠날게.
어, 그냥 친구랑 카톡하면서 장난 반 진담 반으로 나도 rap name 정해볼까 하다가 제 본명이 안효진이거든요. 그래서 효진이에서 그 진이랑 진을 따가지고 지니진으로 만들었고, 약간 요술램프 지니가 생각이 나가지고 바라는 소원 같은 것들을 그냥 다 이루면서 살겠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
내가 힘이 들
진짜 저를 살게 해주는 느낌?
곳에 널 두고 싶지 않아.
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중고등학교 때도 계속 피아노 배우고 기타 배우고 춤도 춰보고 이렇게 하다가 가사를 이제 계속 쓰게 됐어요. 중고등학교 때 반항한 게 많은데 그것들을 이제 뒤에서 후회하는 거를 앞에서 말 못하니까 뒤에서 가사로 계속 쓰다가 자연스럽게 랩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떠날게 멀리로.
좌우명이라기보다는 하늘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그냥 계속 끝까지 올라가자 이런 마인드입니다. 멜로디 이제 topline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안에서 녹음할 때 doubling이나 화음이나 추임새 같은 것들을 최대한 많이 넣어가지고 곡을 좀 뭔가 완성도 있게 풍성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떠날 거야, 떠날 거야.
네 손 꽉 잡고 떠날 거야 라는 곡이 있는데 가장 옆에 있는 사람한테 쓴 곡이고, 험난한 세상에 널 혼자 두고 싶지 않다, 그냥 네 손 꽉 잡고 떠나겠다 이런 곡입니다.
주고 싶지 않아 상처 안 받아.
앞에서 말 못하는 감정들 같은 게 많아가지고 그것들을 그냥 가사로 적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제 노래들이 대부분 다 실화여가지고 말로 표현 못하는 것들, 그냥 그런 것들을 그냥 다 가사로 적어서 곡으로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혼자 삼키거나 곡으로 쓰거나 그럴 때 안 되면 그냥 술 마시러 가고 이렇게 극복합니다. 국내는 제가 헤이즈라는 그분을 되게 엄청 좋아해가지고 팬미팅도 가고 팬사인회도 가는데 나중에 큰 꿈이 있다면 헤이즈 언니랑 같이 작업을 해보고 싶고, 국외는 요즘 주스월드나 포스트 말론 노래 진짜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더 높이 올라간다면 꼭 언젠가 작업해보고 싶습니다. 딱히 생각해본 건 없고 그냥 저랑 음악 스타일 맞으면 다 좋을 것 같아요. 발라드나 락 같은 거를 안 해봤기 때문에, 그리고 boom bap도 지금까지 해본 게 한 세 번? 두 번, 세 번밖에 없어가지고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 다음 달에 더블 싱글이 나오는데 네 손 꽉 잡고 떠날 거야 더 좋게 수정해서 낼 거고 또 다른 곡 추가해서 낼 건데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번 인터뷰에서 김룰라가 쿠바나 샷으로 크루를 소개를 했는데 쿠바나 샷이 아니고 쿠바나인데 쿠바나를 같이 만든 친구가 있어요. 그 동생 에이치와이라는 친구인데 음악도 정말 잘해가지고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다음 달 싱글 앨범 많이 들어주세요. 지니진이었습니다.
네 손 꽉 잡고 떠날게 멀리로. 네 손 꽉 잡고 떠날게 먼 곳으로. 내 손 꽉 잡고 여기 무서워. 네 손 꽉 잡고 떠날 거야. 네 손 꽉 잡고 떠날게 뭐.
아 그냥 딱 쿠바나 샷을 딱 보는데 아 그때 딱 크루 이름 정할 시기였어요. 그래서 이제 아 크루 이름 뭐 할까 했는데 딱 쿠바나 샷 보니까 너무 뭔가 이뻐 보여가지고 그 쿠바나 샷 할 때 쿠가 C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냥 K로 바꿔가지고 쿠바나로 만들었는데 다 쿠바나 샷으로 알고 있더라고요. 어, 김유라도 쿠바나 샷이라 했고 쿠바나 샷이 아니고 쿠바나입니다. <laughs>
가야 해. 아픔들을 너에게는 보여주기 싫어서 이미 보았다.